강서구는 김해공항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항공기 소음 피해 보상을 위한 다양한 항공기 소음 주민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강서구는 작년 12월에 소음 피해 지역마을 대표들이 참석한 항공기 소음 주민 지원 사업 주민 설명회를 열어 신청 사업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강서구는 올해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 주민 지원 사업을 위해 모두 32개 사업을 확정해 총 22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추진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항공기 소음 주민 지원 사업 중 월포마을에 체육시설을 설치하고 강동동 인조잔디 풋살장과 보훈복지회관 시설물 정비 등 7개 주민복지사업 중 6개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강서구는 마을길 포장공사 등 16개 사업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지역 주민 소득 증대를 위한 9개 사업 중 대저 2동과 가락동에 조성하는 공동 육묘장 공사는 오는 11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 9월 22일 구청장실에서 공항 소음 피해 지역 학생들의 학업 장려와 안정적인 학습 기회 보장을 위한 장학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장학금은 지난해보다 지급 대상과 금액을 크게 늘렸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전달식은 간소하게 진행됐습니다. 올해는 대학생 36명과 고교생 23명에게 각각 200만 원과 120만 원씩 모두 1억 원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강서구는 앞으로도 공항 소음 피해 주민의 복지 증진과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7월 21일 강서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사무국이 강서구 여성센터 내에 개소했습니다. 이에 강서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민관 협력을 통한 복지자원 발굴과 맞춤형 지원을 위한 거점기관으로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동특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과 주민의 다양한 복지 욕구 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며 지역의 사회보장 증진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지난 8월 6일에는 동별 특화사업 활성화 공모 신청을 심사하고 지원 대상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동별 특화사업 활성화 공모는 코로나19 장기화로 2020 강서구 복지박람회 미개최 결정에 따라 사전 확보된 복지박람회 예산을 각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녹산동과 가덕도동 등 모두 6개 동이 지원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녹산동은 행정구역의 면적이 넓고 교통이 불편해 취약계층이 식료품을 구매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녹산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동특화 사업으로 몸 든든 마음 든든 사업을 공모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녹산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들은 지난 9월 22일 낙동 종합사회복지관 경로식당에서 직접 불고기와 겉절이 등의 밑반찬을 만들어 버섯 키우기 키트와 함께 저소득층 어르신 100가구에 전달했습니다. 또한 가덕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역 내 문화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설과 프로그램이 부족함에 따라 각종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가덕도동 문화복지사업을 공모했는데요. 이 사업으로 가덕도동은 주민들에게 마카롱 만들기, 떡케이크 만들기, 천연 화장품 만들기 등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